육 일 지방선거에 출마한 후보를 직접 만나 청사진과 공약을 들어보는 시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엔 진안군수 선거입니다. 현직인 더불어민주당 전춘성 후보에 맞서 무소속 천춘진, 무소속 이한기 후보가 나섰는데요. 재선의 성공이냐 군정의 교체냐를 놓고 선거 막판 치열한 표밭 다지기가 진행 중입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직 군수 프리미엄을 안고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전춘성 후보는 현재 추진 중인 사업의 완성을 위해 한 번 더 기회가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다음 임기 때 해야 될 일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그래서 사 년 임기가 주어진다면 제가 준비했던 또 진안군에 꼭 필요한 그런 사업들, 우리 진안에 있어야 될 필요한 사업들을 이 전춘성이가 꼭 이루어내겠습니다.
주요 공약은 편리하고 안전한 더 큰 도시 진안입니다. 좁고 노후한 진안읍 중심지를 확장하고 재생해 군민 삶의 질을 높이겠다는 약속입니다.
진안 권역을 좀 넓혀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우리 진안 읍민들, 군민들뿐만 아니고 진안을 찾아오는 분들에게도 진안에서 많은 것을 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을 만들기 위해서 진안읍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농학 박사이자 영농법인 대표를 지낸 무소속 천춘진 후보는 청년과 농촌을 누구보다 잘 아는 젊고 유능한 후보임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진안은 지금 소멸 위기에 있습니다. 정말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는 초등학교를 살려야 되고 청년들을 도와줘야 되고 그다음에 우리 농민들이 잘 살아야 되는데 그 일을 누구보다도 어려움을 잘 알고 있는 제가 진안 군수가 돼서 우리 초등학교 살리고 청년들 살리고 농민을 살려내겠습니다.
주요 공약은 진안형 연금마을 조성입니다. 기본소득에 더해 소규모 태양광과 표고버섯 재배를 융합해 벌어들인 이익을 군민에 고루 배분하겠다는 전략입니다.
혼자 살면 삼십만 원, 둘이 살면 사십만 원, 서이면 오십만 원이라는 지역화폐가 매월 매월 들어감으로 해서 그렇게 따지면 일 년에 육백이십억이라는 그 돈입니다. 그 지역화폐로 우리 진안에 있는 소상공인이 일 년에 일억씩의 추가 매출을 할 수 있는 엄청난 지역경제에 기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육 년간의 군의원과 도의원의 의정 경험을 가진 무소속 이한기 후보는 세습 정치를 청산할 유능한 후보임을 내세웠습니다.
무능하고 불통을 유능하고 유능한 소통 행정으로 바꾸고, 그리고 구태 기득권 세력을 청산하고 또 세습 정치에 짓밟힌 진안 군민의 권리를 다시 되찾아오는데 최선을 다할 그러한 계획입니다.
주요 공약은 농어촌 기본소득 지급입니다. 여기에 더해 현재 시행 중인 농가 공익수당을 농민 개인에 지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십만 원씩을 연 백이십만 원을 이만 오천 원 국민에게 꼭 지급해 드리다, 드리겠다는 그 공약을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 농민들이 지금 농민 공익수당을 농가당 받고 있는 것을 전 농업인에게 다 드리겠다.
지난 군수선거는 재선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전춘성 후보와 이번에도 무소속 돌풍을 기대하는 천춘진 이한기 후보 간 삼 파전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유철미입니다.